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씨네마사지 답답한 사무실이 아닙니다. 이곳은 어디냐? 제주도죠? 자, 우리 마음대로 영화를 주물럭 주물럭 씨네마사지 광고입니다. 우리가 왜 오늘 여기까지 왔을까? 여기 지금 의자가 비어 있어요. 과연 이 자리가 누구 자리냐? 모닥불 자리냐? 아니다. <laughs> 아, 오빠 부르지도 않았는데 놀러.
네.
안녕하십니까. 근데 저기 이 집 딸 춘향인가? 망가지는데 왜 좋아해? 나는 쟤보다 저 인간들보다 낫지 뭐 그런 거 아니야 지금. 주려고 하는 모양인데 너 머리 나쁘다.
배우 송새벽 씨를 모셨습니다.
네.
아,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씨네마사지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연기자 송새벽이라고 합니다. 예. <laughs>
우리 씨네마사지 오죽하면 맨날 사무실에 있다가 여기 지금 점프해서 지금 온 느낌? 누구를 위해서?
송새벽님.
송새벽을 위해서.
아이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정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그동안 저도 많이 봤습니다. 예.
아,
아, 우리 거를 훑어봤어.
예.
우리 거 훑어보더니 야, 니네 강동원 나왔어?
예.
이러는 거야.
<laughs>
저도 영화 되게 좋아해서 되게 반갑습니다.
아, 나 진짜 <laughs> 죄송한데 연락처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우리가 강동원 목소리 한번 썼는데.
다음 타자 강동원 씨?
아, I hope.
<laughs>
근데 두 분은 어떻게 아시게 돼요?
아, 일단 새벽 오빠 알게 되는 거는 처음에 새벽 오빠의
오다 가다 만났어요.
정말 아름다운 부인이 계시는데 부인을 먼저 알게 됐어요.
아,
그래서 네?
아, 그랬냐? 그랬어?
몰랐어?
그랬나?
어, 나 지혜 먼저 알았잖아.
아, 나 이제 아무튼.
스님이랑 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지혜랑 이렇게 같이 있다가 어이구, 지혜 남편이 새벽 오빠구나. 그래서 이렇게 같이 이제 정말 가족처럼 만나는 사이가 됐어요.
예.
물론 저보다 한 살 오빠긴 하지만
네가 계속 누나질이잖아.
<laughs> 뭐 나이 들면 똑같더라, 그지?
<laughs> 말만 오빠고 아주 그냥 좌지우지 그냥 뭐.
<laughs> 오빠 나 <laughs> 제가 좀 잔소리를 하는 편이긴 해요.
<laughs>
왜냐면 좀
아이, 고마워서.
네.
예, 잔소리를 좀 하는 편이긴 한데 정말 잘 되라고 하는 거니까.
예.
혹시 언제부터 제주도에 거주하시게 된 건지?
저희가 8, 9년 됐습니다.
8, 9년씩.
아, 꽤 됐어.
예, 예, 예.
어떻게 제주도에 이렇게 살게 되신지?
딱히 뭐 연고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저희 처랑 이제 연애할 때 제주도 왔다 갔다 이제 뭐 하면서 옆에 이제 한 선배님이 사시는데
네. 어, 네네네.
맞아.
저희가 하도 이제 자주 한 달에 한 번씩 내려오고 그러니까 야, 니네 이렇게 자주 내려오려면 여기 저 끝에 저 빈방이 하나 있는데 그냥 살래? 그래서 올라가는 비행기에서 이제 저희 와이프랑 이제 상의를 했죠. 서울에서 멍 때릴까 제주에서 멍 때릴까 그런 얘기할 때, 아, 기왕이면 제주에서 멍 때리자.
<laughs> 이거,
어차피
그렇죠. 서울에서 멍 때리기 쉽지 않죠.
예, 기왕이면 이제 일 없을 때 됐으니 예, 그렇게 돼서 이제 진짜 그 얘기 나오고 한 일주일 안에 속사포로 그렇게 그냥 딱 정리가 돼가지고 그냥 부랴부랴 내려왔어요.
관심 있어.
별 생각 없이.
이거 서로 마음이 맞은 거야.
예.
한 명이라도 싫어 그랬으면은 할 수 없었던 거지.
예.
촬영이 이런 것들은 이제 아무래도 서울 쪽이나 내륙에서 이렇게 많이 하게 되잖아요.
서울에서 하니까.
예.
그럴 때 혹시 막 불편하시거나 뭐 그러진 않으세요?
초반에는 이제 저희 지인분 선배님들 특히 이제 너 일 안 하려고 그러냐? 뭐 이런 얘기도 <laughs> 간혹 들었어요.
근데 오빠 워낙 뭐 왔다 갔다 잘하니까.
김포 공항까지 뭐 1시간이면 저기 하고 여기서 공항 뭐 아무튼 따지고 보면 시간적으로 봤을 때 별반 차가 없으니.
아니 그리고 내가 듣기로는 보통 다들 아, 집에 들어가기 싫어하고 막 촬영 핑계로 막 그러려고 하잖아요. 새벽 오빠는 촬영 하루라도 쉬면 바로 제주도 온대요. 집이 너무 좋아서.
맞아요, 맞아요.
그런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한참 또 저희 딸이 한참 예쁠 때니까 애기 보고 싶고 이제 뭐 와이프보다는 애기 <laughs> 한참 이쁠 때니까.
아 맞아. 우리 하영이. 아.
<laughs>
<laughs>
따님이 그 예전에 제가 방송에서 한번 출연하셨잖아요.
나왔었어 하영이?
인생 술집.
아 사진만.
아
네네네.
네, 사진만.
사진만?
거기서 이렇게 막
동혁 형님이 아이고 엄마 닮아서 고맙습니다.
엄마 닮아서 감사합니다.
그때 혹시 마음 상하셨나요?
저도 괜찮은데 그러니까 이제 <laughs> 왜 이렇게
<laughs> 난 하영이를 아니까.
아니 저도 보시기에 저도 괜찮은데 굳이 이제 뭐 그런 얘기가 나오면 이제 에이 뭐 아무튼 <laughs>
아, 예, 맞아요. 스태프분들이 여성분들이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그리고 오빠 젠틀해. 뭔지 알지?
아이고
진짜
다 반하고 간다.
괜히 그냥 애써 말씀하시는 거 아니죠?
막 피부 아니 진짜로 막 피부가 왜 이렇게 좋으시지
아니야.
<laughs>
하면서 피부 관리 비법을 물어보라고 저한테.
<laughs>
로션 발랐습니다. 로션.
오빠의 피부관리법은 막걸리.
막걸리 <laughs> 말 나온 김에 막걸리 잔 한번.
오빠
아 그래도 돼요?
아니야 이거 아침
<laughs>
아니
햇살이야.
편하게 드시면서 그냥.
눈치 보. 아침 햇살,
예.
아침 햇살.
아침 햇살, 아침 햇살.
아, 요즘에 다 인생 술처럼 먹고 하면서 하는 거지 뭐.
아니 예전에 그 방자전이라는 영화 찍을 때 막걸리 먹는 씬이 있었어요.
예, 맞아요. 예. 네네네.
이렇게 소설 얘기해주고 너무 좋아요. 질문 안 해도 돼.
근데 그게 사실은 아침 햇살이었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
얼마 전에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님 브로커라는 영화 이제 특별 출연을 하고 왔는데 거기서도 이제 맥주 먹는 씬이 있었어요.
네.
송강호 선배님, 뭐 강동원 씨, 뭐 아이유 막 이렇게 같이.
강동원 씨. 응.
예, 근데 그 맥주가 뭐냐면 보리차 <laughs> 색깔 맞춰서.
안 돼. 진짜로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상황마다 좀 다른 것 같고 감독님마다 좀 다른 것 같은데.
안 먹어도 먹는 것처럼 연기, 뭐 연기는 뭐 연기는
아침 햇살, 아침 햇살,
아침에
아침 햇살.
아침 햇살.
아침 햇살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눈이 트이는 그 순간이라는 단락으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송새벽님을 이제 발견하게 된 영화 마더에 대해서
응. 응. 난 사실 오빠 여기 나온지 몰랐거든.
얘기를.
아 연기를 너무 잘했나 보다.
<laughs>
<laughs> 아니 웃자고 한 소리입니다. 죄송합니다.
영화
이 영화가 그럼 오빠가 처음 했던 이런 좀 대중성 있는 영화가 이거였나?
네, 어느덧 첫 상업 영화는 이제 데뷔 입봉작이죠.
맞아. 오오오.
예. 그 전에 이제 독립영화는 몇 편 이렇게 찍었지만 상업영화로서는 처음. 예.
이때 혹시 캐스팅 비화에 대해서 조금.
그때는 이제 제가 이제 주로 이제 연극만 하던 때였는데 한 번은 이제 분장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왜?
봉준호 왔어, 봉준호 왔어 막 된 거야.
아, 그때도 이미 봉준호 감독
그때도 이미 봉준호 감독님은 살인의 추억.
스타 감독이.
아, 살인의 추억.
네.
아, 그래.
완전
이미 스타 감독이시죠.
아, 진짜 진짜?
예.
네.
그때 오빠 어땠어요?
뭐,
아, 오늘 잘해야겠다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워워 해야지.
<laughs>
페이스로 차분하게.
더 워워 해야지.
그래서 오케이.
근데 이제 공연을 보고 가셨어.
응.
가셨는데 며칠 있다가 매표소에 또 얘가 또 막 더다다다 막 내려와.
기다렸어?
그래서 왜 했더니 원빈이랑 봉준호가 왔어 이렇게 된 거야.
같이 온 거야?
아.
같이.
어머.
근데 그래서 이제 또 난리가 나서 그래서 이제 <laughs>
그때는 또 어떻게 하셨나요?
그때 또 어땠어?
와.
<laughs>
여느 소극장 아시겠지만 소극장 자체가 자꾸 뭐 아무튼 그렇잖아요.
그치, 그치. 그지?
오버하지 말자.
응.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며칠 후에 이제 연락이 오셨어요.
응.
보통 이제 저희는 오후에 <laughs> 일어나니까
<laughs>
아침 10시인가 11시인가 전화가 모르는 전화번호가 온 거예요. 그래서 아유, 누구 여보세요?
응.
막 이렇게 이번에 뭐 마더란 영화 뭐 준비하고 있는 아 네!
응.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그때 이제 잠에서 번뜩.
아니, 지금 내가 듣기로도 내가 저런 상황에서 너무 행복하겠다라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오히려 막 어안이 벙벙할 것 같은데.
있는 거야.
그때도 제 딴에 고심이 있었어요.
네.
뭐냐면 일이 있을 때는 없고 뭐
응.
음.
응.
저기 할 때는 또 몰리고 없을 때는 한정없이 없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응.
근데 마침 <laughs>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뭔데, 내가 들어볼게. 뭐, 들어볼게. 알아서 편집해줄게. 걱정하지 마. 마치 그때.
갈매기의 트래플레프 예술의 전당 터월에서 역할이 들어왔어요.
아.
진짜 고민했어, 진짜로.
그 둘이 같이 하면,
남자 배우로서 죽기 전에 4개의 역할은 해봐야 이렇게 뭐 이런 캐릭터 중에 하나인 거야. 한참 일 없다가 또 이제 마침 그게 이제 맞물린 거지. 근데 아, 봉준호 감독님의 마더를 할 것인가.
보기 한꺼번에, 둘 다 할 수는 절대 없었어? 그 시간.
완전 겹쳐가지고 그 기로가 굉장히 길었지. <laughs> 근데 당시에 독립영화는 찍어봤지만
응.
네.
상업영화 거기에 이제 봉준호 감독님이시니까 솔직히
응.
네.
응.
말씀드려서 예, 겪어보고 싶었어요.
어.
그래서 마더라는 영화를 감사하게 찍게 됐죠. 예.
네.
아, 그러니까 너무 고민될 만하다.
<laughs> 그때 그랬다니까.
어쨌든 세팍타크로 형사로 이렇게 이름을 알리셨잖아요.
예. 예, 예.
얼굴을 알리시고.
네네네.
예. 세팍타크로 형사라는 설정을 제가 생각했을 때 봉준호 감독님 생각은 비인기 종목이라고 무시하냐라는 그 대사가 있어요.
응. 어.
그거에 초점을 맞추신 게 아닌가.
아.
예.
자격지심과
시골 형사하고
어.
네, 그런 캐릭터성
예. 나 무시하지 마라.
아, 그래. 오, 그걸 만든 거야.
뭐 이런 거. 예.
덥다, 그지?
야, 원래 좀 더워. 야, 남자 새끼인데 좀 벗자.
아, 진짜 오래간만에 보네.
너도 저 바지 벗어. 가혹행위 그런 거 아니다. 응? 나도 같이 벗은 게. 응.
몇 살 때예요, 이게?
시원해.
29살?
근데 도저히 너 저기
29살, 20대.
28살, 9살. 예.
세팍타크로라고 아냐? 알지?
<coughs>
몰라. 비인기 종목이라고 무시하네.
아까 말씀하신 그 대사가 나오죠.
물어.
이 당시에 좀 말이 좀 저기 하지만 지방 형사 그
쟤는 도는 거야. 자, 똑바로.
네.
차례 눈 감고 움직이지 마.
무슨 말씀이 좀 아시죠?
열등감이 좀 있었겠지, 열등감.
자, 힘줘. 꽉!
<coughs>
봤냐?
발차기로 그냥.
예.
못 바꿨지.
대사 있는 그대로 하는 거지, 오빠가.
이게 바로 세팍타크로의 위력이야.
애드립 없는 거지.
아니 근데 애드립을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다 대사.
다 대사야?
애들이 한 번도 없어요.
기본 동작 딱, 응?
아 진짜요?
예.
와, 근데 이 대사를 애드립처럼 느끼게 한
한마디도.
그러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그냥 막.
거야.
지금부터 완전히 죽여버릴 수가 있다. 응? 아무튼 내가 지켜볼 거요. 응? 더준아.
아, 나는 오빠를 아니까 맨날 오빠가 악역도 되게 의외로 많이 했어.
네.
근데 악역 보면 어? 아닌데 우리 오빠 저런 오빠 아닌데 막 근데 이것도 여기도 진짜 막 악역처럼 나온다 오빠. 헉, 처음에 얼굴이 세.
아니 근데 악역처럼 나오시지만 약간 말투가 되게 특이하고 개성 있고 막 이러니까 예, 되게 막 밉지 않은 그런 느낌도 나고.
예. 맞아 맞아. 오빠만의 시그니처가 있어. 근데 오죽하면 아 애드립이냐고 느낄 정도로 대사를 쳤다라는 건 정말 자연스러운 거야.
그러니까 저는 매번 다르게 대사를 한다고 생각하는데 말투가
<laughs>
진짜 그
저
아니야.
시그니처 매력이죠.
굉장히 굉장히 고심을 하고
그래도 달라.
네.
캐릭터를 다가가거든요. 제 딴에.
근데 그것도 있어요. 아, 이 배우의 이 멘트가 시그니처라는 것도 나는 그것도 솔직히 만들기 쉽지 않거든, 오빠.
네.
자기 걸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데. 아, 이것도 복이잖아요, 솔직히. 그죠?
네. 그렇게 얘기해줘서 고마워.
아이, 뭐 거짓말은 안 하지.
<laughs>
아니, 난 궁금한 게 있어. 오빠가 어느 순간부터 오빠가 알려줬는지가 궁금한 거야. 갑자기 길을 다녔는데 오빠를 이제 알아보기 시작한 게.
사람들이.
예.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가 아닐까 싶어요.
오빠,
그게 진짜
예.
나 그거 너무 진짜 오빠 알지? 나 너무 좋아하는 거.
그러니까
너무 대성공하고 제 인생 드라마기도 하고 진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시는 드라마잖아요.
아 진짜 예. 작가분이 또 너무 훌륭하게 잘 쓰셨고 아무튼 감독님도 그러시고 아무튼 대학로에서 자주 가는 그 백반집이 있었는데 어느 날 그때 촬영 후반부였어요.
너무.
갑자기 반찬을 뭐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아, 식당에서 반찬 주기 시작하면 진짜 아침 드라마 주인공 이후로 이거는 뜬 거야.
아 갑자기
아니 그래서 야, 너 동네 백수 아니었냐?
뜬 거야.
너 갑자기 어느 날 TV 트니까 내가 나오니까 어?
<laughs>
어디서 많이 보던데? 이게 된 거야. 그래서 그때 이제 좀 실감이 나더라고요.
식당 어머님들이
저분이 좀 알아보실 정도면 아 이게 드라마의 파워가.
어,
<laughs>
그니까.
너무 매력적인 또 캐릭터로 나오시고
나는 오빠를 알았지만 나의 아저씨를 보기 전.
아,
아, 송새벽 오빠다. 영화 많이 봤고 정말 그 어떤 캐릭터라고.
너무 재밌고 너무 막
근데 만났을 때 더 좋은 거야. 아, 정말 평상시 모습이구나.
네.
되게 되게 뭐랄까 좀 동네 이웃처럼 너무 괜찮은 거야.
<laughs>
연예인병도 없고 뭔가. 오빠.
나도 나름 신경을 쓰고 있는.
<laughs>
아, 티도 안 나는구나.
아, 그랬어? 어, 난 후덕해서 좋았지. 뭐 나도 연예인 출신이야, 오빠. 나의 아저씨라는 걸 누가 자꾸 추천해줘서 본 거야. 어, 완전 많아. <laughs> 그 다음 오빠 만났잖아, 내가 오빠한테.
아, 그 다음에 봤니?
오빠! 어, 그 다음에 봤어, 오빠.
그 다음에 봤구나.
그래서 오빠, 오빠 너무 팬이야. 막 이랬잖아.
어쩐지 살짝 하대하더라고.
<laughs>
아, 어쩐지.
후계동 사람들 너무
아, 후계, 후계,
그니까.
매력 있어서
예.
어, 맞아, 맞아.
제 친구들이 특히나 나의 아저씨 얘기로 막 술 한잔 하면서 거의 밤새도록 막 그런 얘기 하거든요.
그래, 남자 형제들이 너무 좋아했어.
그래서
남녀 불문하고. 네.
후계,
어.
네.
후계, 잔 비우게 이렇게.
비우게 그거를 저희가 계속 친구들이랑
<laughs>
<laughs>
계속해요.
아, 그래?
저 한번 <laughs> 같이 해봐도 되겠습니까?
어, 어머, 나도 해볼래.
아, 좋죠. 예.
가자, 연결이니까.
한 번만 제 소원입니다.
예.
소원, 나의 아저씨 팬들.
그럼 제가 선창할게요.
네네.
나 이거 좀 찍어줘.
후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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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 비우게.
이거 좀 찍어줘. 예.
예. 후계,
후계!
후계!
후계, 후계, 잔 비우게.
짠! 나, 비후계! 와.
아.